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드디어 카트라이더 드리프트가 출시를 하기 전 마지막 OBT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제가 그래서 이 카트라이더 드리프트를 한번 해보려고 왔는데요. 일단 스피드전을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스피드전을 하려면 라이센스를 따야 된다고 해가지고 좀 오래 걸렸습니다. 일단 제가 타임 어택 한 판만 하나 달리고 그리고 공방을 좀 달려볼 건데 어떤 유저분들과 함께 매칭이 되는지 그리고 공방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카트라이더 드리프트가 어떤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싱글 플레이를 들어가게 되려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가냐면 기다려봐요. 어디로 가지? 어디더라? 게임 선택 여기입니다. 게임 선택에서 타임 어택 도전. 자, 여기는 이제 또 라이센스를 더 따야지 할 수 있는 거네요. 그러면은 조금 쉬운 트랙을 일단 하나 달리도록 할게요.
가자.
기다려봐요. new cutting 되는지 안 되는지 좀 볼게요. 패드 유저들은 new cutting을 못하니까. 와, 이거 야, 힘들다 게임이 좀. 확실히 컴퓨터 카트라이더를 이제 많이 즐겼던 분들이 이거를 하시기에는 조금 어려워요. 나도 어려운 것 같아요, 이 게임이. 오야, 부재가 너무 짧은데? 야, new cutting 된다. 아, 이게 방향 튀라니까 new cutting이 되네. 오, 여러분들 이게 되기는 되는데 솔직하게 한마디 될까요? 카트바디가 너무 안 좋아요. 너무 쓰레기라 가지고 이게 뭐 나가질 않는데 앞으로? 와, 적응이 안 된다. 좀 좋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카트라이더의 원과는 완전히 다른 느낌. 그렇기 때문에 이 고인물들도 조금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고인물들도 연습을 해야지 잘해질 수 있는 그런 게임이라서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야, 내 베타 봐봐. 1분 15초야. 무슨 카리니시얼도 아니고. 그리고 속도 자체가 좀 많이 느려요. 저번 CBT랑 따지면은 속도가 되게 많이 느려진 감을 많이 받게 되거든요. 정식 출시를 앞두고 속도를 조금 많이 손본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아, 근데 이게 되게 빠른 걸 원하시는 분들은 답답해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이 정도면 되게 답답할 것 같은데?
근데 이것도 연습하면은 금방 잘해지지 않을까요? 고인물들은? 이제 정식 출시하면은 각 잡고 연습할 것 같은데? 와우, 야, 빡세다. 자, 이번에는 제가 멀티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어요? 맞네? 우와, 뭐야, 업그레이드. 여러분들, 카트바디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오, 맞네. 우와. 와, 이런 거, 야, 이런 업그레이드도 나왔구나. 자, 이런 업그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루찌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네요. 자, 영웅 등급까지 업그레이드를 했고, 야, 전설 등급까지도 업그레이드가 되는데? 업그레이드 또 있어? 아, 뭐야! 잠깐만요. 전설 단계로의 업그레이드 성공률이 25%라고? 오케이! 됐다! 아니, 여기서도 도박을 시켜? 얘들아? 이거를 하고 아까 전이랑 그 다근의 타임 어택 달렸었잖아요. 이번에는 제가 아마 팀전을 달려볼게요. 뭔가 이러면은 또 이제 많은 유저분들을 만나지 않을까. 예, 제가 볼 때는 이거 유저분들 많이 만날 것 같거든요? 야, 근데 아이디가 디즈니 모스 에 다오에티 뭐야 저거. 저 정도면은 봇 아니냐? 아, 진짜 봇 아니야? 아, 여러분들 업그레이드 하니까 개빨라졌어요. 아, 야, 개빨라, 개빨라. 어, 뭐야, 이거 개빠른데? 카트바디? 아, 이게 업그레이드를 했어야 됐구나. 카트바디가 업그레이드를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되게 심합니다. 저 아까 전에 보는 거랑 완전 다르죠, 여러분들. 업그레이드가 장난이 아니다. 이번에 카트라이더 드리프트에서 새롭게 등장한 업그레이드 모드. 일단은 우리가 그동안 CBT에서 만나보지 못한 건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또 정식 출시를 하게 되면 또 더 재밌게 만나보지 않을까. 아, 여러분들 이게 바로 카트죠. 이게 바로 스피드입니다. 저 아까 솔직하게 말하면 아까 스피드였으면 드리프트 안 하려고 그랬어요. 접을라 그랬습니다. 솔직한 마음으로. 말은 안 했지만 충동이 많이 일어났어요. 와, 그치 얘들아, 이 정도 스피드지. 와, 이거 업그레이드, 야, 장난 아닌데?
내가 볼 때 여기 다워모스 이런 애들은 그냥 게임 진행되라고 만든 봇 같다. 야, 여러분들 뉴비 바로 접게 만들겠습니다. 저기 5등분 닉네임이 조금, 예, 좀 외국분 같으신데 이거 괜히 나 때문에 바로 접으시는 거 아니야?
가자.
아, 저 친구 튕겼네. 아, 저기 디즈니 아이리 이런 애들이 왜 보시지? 지금 사람이 없어가지고 보시 잡히는 건가? 오, 야, 뭐야. 자, 일단 이 트랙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서 낸다. 아, 저기 외국인 만나니까 한국이라 그러네. 자, 일단 이거 같은 경우에는 카트라이더 1에서 아이템전 트랙으로 좀 알려져 있는 트랙이고, 여기가 이제 지름길이죠, 여러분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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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오, 여기 좀 바뀌었네? 아니, 원래 닉네임 비트코인 먹으려고 했는데, 제가 방송에서 비트코인 먹는다고 몇 번 얘기했었거든요? 그랬더니 투수가 먹었어요. 아. 야, 좋다. 자, 가자. 아, 이거 레어닝 먹으려다가 이거 먹었어. 이거 마르세유턴 되려나? 얘들아? 오! 오, 마르세유턴도 됐는데요? 님들? 오, 야무지다. 오, 일단 카트바디 가면 되게 좋아요. 이게 업그레이드가 있거든요? 네, 업그레이드가 나왔는데 이번에 업그레이드가 나오고 나서 느낀 게 업그레이드 전과 후의 차이는 진짜 땅과 하늘의 차이다 라고 느꼈습니다. 예, 심합니다. 자, 오늘의 영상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카트라이더 드리프트를 만나봤는데요. 이제 곧 정식 출시를 하는 그런 카트라이더 드리프트고, 일단 제가 오늘 느낀 거는 뭐였냐면은 이 카트라이더 드리프트가 새롭게 바뀌면서 저는 가장 중요한 게 이 업그레이드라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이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카트바디가 성장을 하기 때문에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업그레이드를 하면은 여러분들도 이제 또 색다르게 카트를 더욱더 빠르게 즐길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종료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